지금 보시는 문장은 백팔십일 강에서 다룰 어, 전문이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강의를 듣기 전에 먼저 어, 이 문장들을 해석과 분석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의를 듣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먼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본 강의가 계속될 수 있도록 왼쪽 하단의 후원 계좌로 여러분의 격려와 응원이 담긴 자율적 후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지난 삼 부에 이어 제사 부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문장은 주어, 동사, 목적어인 삼형식 문장, 아, 그리고 부사구가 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지금 부사구라고 되어 있는데 에, 이것이 원래는 부사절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이 after를 전치사로 봐서 전치사구인 부사구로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컴마, 아, 컴마가 와서 어, 삽입 형태인 어, 동격이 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according이라고 하는 어, 또 분사 구문이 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 문장을 보실 때 좀 복잡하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 또 한정적인 용법의 분사 구문 이렇게 와 있는데요. 에, 지금 보시게 되면 어, 이거는 사실 계속적 용법의 분사 구문이라고 어, 보셔도 되겠지만 아, 이 문장은 원래 it accorded to 하고 요 it이라고 하는 것은 가주어이고 뒤에 이제 that이라는 내용이 와야 돼요. 그 내용이 바로 뭐냐면 이 앞에 있는 내용들입니다. 이 전체. 그러니까 according 앞에 있는 이 컴마, 아, 이 내용이 바로 어, it이라고 하는 그 가주어로 바꿔 그 다음에 accorded 오고 그 다음에 that 이하, 이 that 이하라는 즉 진주어가 바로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t이라는 것을 생략을 하니까 주어를 생략을 했죠. 그래서 그것이 바로 according으로 바뀌고 뒤에 있는 that 내용은 바로 이와 같이 예, 앞으로 어, 도치를 시킨 경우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내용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아, 누구의 말에 따르면 이 말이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이와 같은 형태가 됐는데 뭐 그것까지 뭐 아시면 뭐 좋겠지만 그냥 우리가 흔히 according to 뭐 그러면 뭐뭐에 따르면 이라는 어, 그런 부사구로 생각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 문장을 자세히 분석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인 삼형식 문장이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표현이 나왔죠. Take 이렇게 오고 그 다음에 여기에 시간이 오고 to 부정사가 오게 되면 어, 뭐뭐 하는데 이만큼 걸리다 또는 이만큼 필요하다 라는 그러한 표현이 되겠어요. 그래서 take A 그 다음에 to 동사 원형, 그러면 어, to 동사 원형 하는데 A가 필요하다 또는 A만큼 걸리다, 아, 이러한 표현으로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엠에스 차량은 어, 약 오십사 분 걸렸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뭐 하는데? To get to 이태원. 그래서 어, 이태원에 get 도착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보통 get to 그 다음에 여기 장소가 오게 되면 여기에 도착하다라는 표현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태원에 도착하는데 약 오십사 분이 걸렸다. 아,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보면 after라고 왔죠. 이 after라고 하는 것이 전치사로 쓰일 경우도 있고 또 접속사로 쓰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이 분사 구문으로 본다고 하면 그때는 이 after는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되죠. 그래서 after it, 그 다음에 여기서 departing은 departed가 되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분사구문 만들 때 접속사가 생략이 되면 무조건 분사구문이 되죠. 자, 그런데 이와 같이 이 접속사를 생략을 하지 않고 이와 같이 주어를 생략을 해서 분사 구문으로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것도 아셔야 되겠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접속사를 생략을 해버리게 되면 아, 이것이 동시 동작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물론 여기서는 아니겠지만 어, 동시 동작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즉 동사 플러스 동사 ing. 그래서 뭐뭐 하면서 뭐뭐 한다. 아, 이런 식으로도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어, 해석의 오, 어, 어떤 어, 오류가 발생될 수 있는 상황에서는 어, 접속사를 생략을 하지 않고 주어만 생략을 해서 분사 구문으로도 만들 수가 있다라는 점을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여기 it이 예, 앞에 있는 the 이엠에스 vehicle이죠. 어, 이거와 같죠. 그래서 이것을 생략을 해서 이 departed를 어, 분사 형태로 바꿀 때는 일단 앞에 있는 시제와 비교를 해야 되죠. 근데 여기 took 과거죠. 여기도 과거예요. 그럼 시제가 같죠. 같기 때문에 단순 분사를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능동이죠. 능동이니까 ing 형태를 취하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수동이라면 pp 형태를 써야 되겠죠. 그런데 능동이니까 ing 형태를 쓰게 된 겁니다. 자, 그렇게 생각을 하셔도 되고, 또 after 자체가 또 전치사로도 쓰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departing이 이거는 분사가 아니라 동명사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얘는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가 와야 되죠. 그래서 그때는 이 departing의 ing는 분사가 아닌 동명사다. 자, 다시 한번 간단히 정리드리면 after가 접속사라면 이때는 ing는 분사, after가 전치사라면 이때 ing는 동명사다. 아, 그 점을 꼭 아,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출발한 후에 이태원에 도착하는데 약 오십사 분이 걸렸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from 어, 명지 hospital 해서 명지 병원에서 출발한 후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컴마가 왔습니다. 아, 제 강의를 계속 들으셨던 분들은 이제 아실 텐데, 에, 컴마가 오게 되면 그 뒤에는 뭐가 와야 된다 그랬죠? 어, 접속사가 와야 된다. 자, 그런데 접속사가 안 오고 어, 주격관계대명사가 왔습니다. 자, 주격관계대명사의 이 관계라는 얘기는 접속사를 의미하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흔히 관계대명사 그러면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와 마찬가지로 어, 여기에는 주격관계대명사에는 접속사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접속사가 오지 않아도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이와 같이 분사 구문 형태가 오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어, 이 which는 앞에 있는 어, 명지 예, hospital을 얘기하고 그 명지 병원은 is about 약 twenty-five kilometers. 자, 여기서 twenty-five kilometers 명사가 돼요. 여기 s가 붙었다는 얘기는 얘가 명사로 쓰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meters 그 다음에 away가 왔죠. 그래서 여기서 away는 부사가 아니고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아, 이 전체를 그냥 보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 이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다라고 우리가 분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away 앞에 명사가 있을 경우에 그럴 때는 이 away는 형용사가 아니겠느냐, 이거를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to 부정사의 부사구는 요 콤마 요 앞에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내용을 앞으로 어, 도치를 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에 부사구가 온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여기에 지금 이 삽입 동격이라고 하는 것은 어, 계속적 용법의 일부입니다. 왜냐하면 어, 여기 컴마가 왔죠. 어, 그래서 이걸 계속적 어, 용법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것이고, 즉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인 용법 이렇게 되는 것이죠. 어, 그러면서 또 어, 이것은 이 앞에 있는 명지 hospital을 설명을 해주는 어, 그러한 내용이기 때문에 삽입 동격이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냥 흔히 얘기 아, 해석을 할 때 아, 이랬다. 그리고 그 병원은 약 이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 그냥 이렇게 해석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문법을 배우고 어, 그럴 때 이런 것을 구별할 때 어떻게 이제 구별을 해야 되느냐. 그래서 이제 뭐 어, 이것은 계속적인 용법이고 삽입 동격에 해당이 된다. 아, 이렇게 우리가 어, 구별을 하는 것이지, 어, 해석을 할 땐 어, 이러이러하고 그 병원은 이러이러해 이렇게 해석을 하셔도 어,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 자, 그러면 누구의 말에 따른 거냐 하면 어, 보건복지부죠. 어, 보건복지부의 데이터에 따른 것이다 이거죠. 이 내용은. 자, 그런데 여기에 또 뭐가 왔습니까? 이 명사 뒤에 ed 형태가 왔습니다. 그러면 ed 형태라면 이거는 과거형 아니면 과거 분사형이거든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 동사를 생각을 할 때는 꼭 기억을 할 것이 이 동사가 자동사냐 아니면 타동사냐를 꼭 구별을 하셔야 되겠죠. 이 submit이라는 이 동사는 타동사입니다. 그러니까 목적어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목적어가 없다라는 얘기는 얘는 능동으로 쓰인 것이 아니라 수동으로 쓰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얘는 어, 동사의 과거형이 아니라 어, 과거 분사인 피피 형태라는 얘기죠. 그러면 수동이 와야 되는데 수동태 공식이 be동사 플러스 피피죠. 그런데 be동사가 보이지 않아요. 이 was라고 하는 것이 보이질 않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아, 이거 분사 구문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장을 보다가 어, 이상하네, 컴마가 와야 되는데 접속사 안 보이네, 그러면 분사가 와야 된다. 그렇죠? 그래서 어, 이상하네 그러면 여러분들은 뭘 생각한다? 분사 구문을 생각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 was submitted 였구나. 그러면 주어가 안 보이죠? 어, 그때는 뭐다? 주격관계대명사 which가 생략이 돼서 아, 이와 같이 분사 구문이 된 것이구나. 자, 우리가 보통 분사구문 만들 때 어떻게 한다 그랬죠? 어, 접속사가 생략이 되면 그건 무조건 분사구문이 된다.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주어와 같을 때 그 주어는 어떻게 한다? 생략을 한다. 그 다음에 조동사가 있을 경우에는 조동사를 무조건 생략을 하고 요 맨 마지막에 남은 본동사를 분사로 고친다. 이거죠. 여기서 was라고 하는 것은 be동사 플러스 pp 형태의 수동태죠. 거기에 조동사입니다. 얘는. 그러니까 얘는 생략을 해야 돼요. being pp 형태가 되는 게 아닙니다. was는 being이 안 되고 그냥 생략을 해버리고 어, 이 submitted를 pp 형태로 바꿔줘야 돼요. 그런데 어차피 얘는 pp 형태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얘를 그냥 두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which was가 생략이 돼서 이렇게 분사 구문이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명사 뒤에 ing가 오면 그때는 무조건 뭐다? 분사 구문이다. 그래서 뭐뭐 하는 명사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이고, 명사 뒤에 피피가 오게 되면 어, pp 된 명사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한정적인 용법의 분사 구문이다. 즉 형용사 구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명사를 꾸며줄 때 형용사는 명사 앞에 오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 명사 뒤에 형용사가 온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무조건 무엇을 생각을 해야 된다? 분사를 생각해야 된다. 즉 분사 구문을 생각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 명사 뒤에 형용사가 온다는 얘기는 원래 문장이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구 형태로 바꾸는 것이죠. 그래서 구로 바꿀 수 있는 게 뭐 to부정사를 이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와 같이 분사 구문을 이용을 한다든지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바꿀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명사 뒤에 형용사가 오면 어 이상하네. 형용사는 원래 명사를 꾸며주려면 앞에 있어야 되는데 뒤에 오네. 이상하네. 그러면 뭐다? 분사 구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출된 보건복지부 데이터에 따른 것이다. 이거죠. 이 앞에 내용이. 자, 그러면 어디에 제출이 됐냐면 이게 이제 부사구가 되는 것이죠. 국민의힘당 대변인인 이종성의 사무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종성이겠죠. 이종성의 사무실에 제출된 보건복지부 자료에 따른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문장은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가 아, 이와 같이 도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컴마를 찍은 이유가 뭐냐면 이 목적어를 지금 이 도치를 시켰어요. 주어 앞으로 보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만약에 컴마를 찍질 않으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도치가 돼요, 이것이. 그래서 목적어가 오고 그 다음에 동사가 오고 그 다음에 주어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목적어, 동사, 주어 이런 식으로 도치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막기 위해서, 즉 도치가 되는 걸 막기 위해서 이와 같이 컴마를 찍어서 어, 이 어, 주어와 분리를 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이 음, 도치가 되지 않게끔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원래 주어, 동사, 목적어인 삼형식 문장이 되겠고, 이 목적어는 어, 주어, 어, 동사인 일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 일형식 문장이 간단치가 않아요. 그쵸? 예, 복잡해 보이죠? 그 이유가 뭐냐면 이와 같은 분사 구문들이 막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또 부사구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복잡해 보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장을 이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얘기한 그 보건복지부가 되겠죠. 그래서 보건복지부 자료는 보여주고 있다, 이 목적어를, 이거죠. 그래서 어, 다른 어, 여기서는 이제 그 응급의료 차량이 되겠죠. 응급의료 차량들은 했는데 아이엔지가 왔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명사 뒤에 아이엔지가 오면 어떻게 해석을 한다? 뭐뭐 하는 명사, 이렇게 해석을 한다 그랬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죠? 주격관계대명사가 생략된 분사구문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어, 이 vehicles를 받는 주격관계대명사 which가 있었는데 에, 이것이 생략이 되면서 어, departed가 departing으로 바뀐 겁니다. 그래서 어, 병원들로부터 출발한 어, 다른 어, 응급의료 차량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에 located라는 아, 그러한 아, 동사가 왔어요. 자, 아까 뭐라 그랬죠? ed 형태가 오면 얘가 아, 동사의 과거형이냐 아니면 피피형이냐, 아, 이걸 꼭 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된다 그랬죠.
자, 그런데 에, 여기서 이 located는 뭐가 되겠습니까? 피피형이에요. 그러니까 어, 위치가 된 거죠. 어디 어디 위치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수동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주어가 누구냐? 아, 이, 이 행, 이 동사의 주어는 바로 이 hospitals죠. 그러니까 이 병원을 받는 주격관계대명사 which가 있었죠. 그 다음에 수동태니까 뭡니까? 어, 수동태를 만드는 조동사 are가 있었죠. 그래서 which are located인데 주격관계대명사 which가 생략이 되고, 그럼으로써 또 조동사 are가 생략이 되고, 그러니까 결국 피피만 남아서 이와 같이 분사 구문이 된 것이다. 그래서 한정적 용법의 분사 구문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주어를 꾸며주는 한정적 용법의 분사 구문, 즉 형용사 구가 이렇게 하나 있고, 또 이 한정적 용법의 분사 구문, 그 안에 있는 명사를 또 수식을 해주는 그러한 한정적 용법의 분사 구문이 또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 나머지를 이제 또 분석을 해보면 같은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병원들 또는 farther, 훨씬 더 away, 멀리 떨어져 있는. 자, 여기서 away는 앞에서는 형용사라고 그랬죠. 그런데 여기서는 부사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away 앞에는 명사가 없죠. 어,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뭘로 본다? 부사로 본다. 아, 이렇게 예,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훨씬 더 멀리 예, 위치하고 있는 어, 병원들, 이렇게 되는 것이죠. 또는 뭐, 뭐 여기에 located라고 안 해도 되죠. 뭐 비동사라고 해도 되는데 어차피 이 접속사 앞에서 예, 지금 이 located가 있으니까 아, 이 동사로 보고 어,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같은 거리에 위치하거나 또는 어, 훨씬 더 멀리 위치하고 있는 병원, 이렇게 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vehicles를 수식을 해주는 그 한정적인 용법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 차량들은 had arrived 해서 도착을 했다. 어디에? 이태원에. 그래서 어, in부터 이태원까지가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
그 다음에 여기 within이 있죠. 요 within이라고 하는 것은 뭐뭐 이내에 이런 뜻이죠. 어, 그러한 전치사이기 때문에 twenty-one to twenty-six minutes에서 이십일 분에서 이십육 분 이내에 또 도착을 했다. 이 within 이하의 부사구는 arrived를 또 수식을 해주니까 부사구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여기에 지금 컴마가 왔는데 예, 지금 이와 같은 어, 분사가 오지 않고 어, 주어 동사가 있는 경우에는 어, 이런 경우에는 바로 뭐다? 아, 목적어를 앞으로 도치시켜서 어, 뒤에 있는 이 주어 동사를 도치시키지 않기 위해서 컴마를 찍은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컴마가 오게 되면 일단 뭘 생각을 해야 된다? 접속사를 생각을 해야 된다. 접속사가 안 보이면 뭐다? 분사구문이 돼야 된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와 같이 주어 동사, 그러면 여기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안 보인다? 그럼 이 목적어를 도치를 시켜서 컴마를 찍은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벌써 여러분들은 컴마에 대해서 많은 것을 이해를 하시게 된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어, 꼭 어, 눌러주시고 그리고 어, 여러분들의 자율적인 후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